안녕하세요. 일학규 목사입니다. 신명기서를 읽어가다 보면 다양한 율법과 규례로 인해 큰 흐름을 놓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나눴던 내용 중 가장 긴 모세의 두 번째 설교 부분을 중간 정리하고자 합니다. 신명기 4장에서 13장입니다. 사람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 신명기서는 모세의 세 번의 설교로 구분을 합니다. 첫 번째 설교는 시내산부터 요단강 동편에 이르기까지의 과거에 대한 여정에 대한 것입니다. 두 번째 설교는 하나님에 대한 충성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에 대한 것이며, 세 번째 설교는 가나안 땅 입성을 앞두고 다시 한 번 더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내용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긴 두 번째 설교의 부분은 다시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4장에서 13장으로 하나님에 대한 태도, 두 번째는 14장에서 19장으로 다른 나라, 이방 민족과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 세 번째 20장에서 25장은 중요 율법과 그 외 율법, 마지막 네 번째 부분은 순종과 복, 불순종과 저주에 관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리할 부분은 두 번째 설교의 1장이라고 할 수 있는 4장 44절에서 13장 18절에 관한 부분입니다. 두 번째 설교의 시작은 율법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유명한 말씀입니다. 무엇을 들으라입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것을 들으라. 그래서 지키라입니다. 그렇기에 이스라엘아 들으라 하고 말하기 전인 신명기 5장에서 먼저 10계명을 말씀한 것입니다. 율법을 잘 지키려면 선행 조건이 있어야 하는데 그것이 이방 민족의 멸절입니다. 왜냐하면 이방의 문화와 그들이 섬기는 우상의 영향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가나안 민족을 몰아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민족들을 몰아내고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는 이유는 이스라엘이 공의롭기 때문이 아니라 가나안 민족의 죄악 때문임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긴 일과 더불어 지금까지 불순종했던 모습들을 말씀하십니다. 다르게 표현한다면 자신들의 부족함을 알고 겸손함으로 순종하여 공의로운 하나님의 백성이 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한 가장 필요한 마음은 조건이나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하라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순종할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보이신 놀라운 역사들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순종과 경외하는 모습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서 하나님 앞에 제물을 바치며 제사를 드리는 일로서 확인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가장 복된 길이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묵상하는 가운데 그 뜻을 깨닫고 그 뜻대로 순종해야 합니다. 순종이란 말이 답답하게 느껴지고 왠지 모를 억압이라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인생이 가야 할 유일한 바른 길이요, 가장 좋은 길이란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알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의 여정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과 그 명령을 알아가며 하나님을 믿으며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주의 말씀이 가장 복된 길이요, 우리가 따라야 할 유일한 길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